두발 자유화를 찬성하는 쪽의 의견은 대략 이러하다. 자유를 보장해달라는 의견이다. 인간은 개성을 표출할 권리가 있다. 자기 결정권에 따라 행동할 수 있다. 인격권에 따라 누군가에게 기본권을 침해받아서는 안 된다. 결론적으로 두발 자유화를 찬성하는 사람들의 인식은 이렇다. 학생을 더 이상 어린아이로 인식하지 말고 인간으로 대우해달라는 것이다. 두발 자유화를 반대하는 쪽의 의견은 대략 이러하다. 좀 더 반항적인 두발이 생길 수 있다. 머리를 어떤 비용으로 하느냐에 따른 위화감을 조성할 수 있다. 머리에 신경 써서 학업에 열중하지 않을 수 있다. 학생들의 학교 외 지도와 학교 내 생활 지도가 어렵다. 결론적으로 두발 자유화를 반대하는 사람들의 인식은 이렇다. 학생은 아직 어리고 따라서 어른이 되는 과정에서 어른들이 약간의 가이드가 필요하다.